이만방송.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그리고 포천 시민 여러분. 포천도시공사는 포천 공영버스터미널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새벽 다섯 시부터 임시로 운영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해서 저희가 이곳을 찾았습니다. 아직 임시로 운영을 하다 보니 시설물들이 미비된 점을 여러분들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터미널 운영은 포천 시민들에게 더욱 편리한 시외버스 이용 환경을 제공하고 대중교통 간 원활한 연계를 지원하기 위해 마련되었으며, 이와 함께 지역 경제 활성화와 공공시설의 체계적인 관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포천 공영버스터미널은 포천시 신읍동 사십이 다시 십일 번지 일원에 위치해 있으며, 대지 면적 삼천구백구십일 점 칠 제곱미터, 연면적 팔백오십 점 구십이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었고, 터미널 내부에는 대합실과 근린생활시설 등이 마련되어 있으며, 터미널 외부에는 시민들을 위한 공연도 조성되어 있어 이용객들의 편의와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공간이라고도 밝혔는데요. 터미널은 연중 무휴로 이십사 시간 개방되어 안전하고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버스는 경기고속과 강원고속의 주요 시외버스 노선을 중심으로 운영될 계획이고, 승차권을 터미널 내에서 무인 발권기 키오스크를 통해 간편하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포천도시공사는 터미널 내 시설들을 정기적으로 점검하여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을 유지할 계획입니다.